어머, 너무 신기해. 어머, 막 들어와. <laughs> 너무 신기해. 여러분! 여러분! 우와. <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들 막 들어와 주신다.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여러분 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어떻게 들어올까, 들어올까, 어떻게 들어오는 건가 하다가 이렇게 켰어요. 여러분, 다들 뭐해요? 아니, 이거 필터를 하고 싶은데 필터가, 이거 질문 이거 어디 하는 거 있다던데, 이건가? I love you. 맞아요. 다 앞머리 남겼어요. 아, 머리가 어떻게 해야 돼? 저 퇴근하고 있어요. 그래도 필터 좀 해야. 아, 이건가 보다. 아니네. 뭐야? 어머, 어머. 헉, 뭐야? <laughs> 우와! 오! 이런 게 있구나. <laughs> 이거. 이런 게 있구나. 질문을 읽어볼까? <clears throat> 질문을 읽어볼게요. 단맛, 매운맛, 뭐 좋아? 뭐 좋아하세요? 단맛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 저 단맛 좋아해요. Cute. Thank you. Is you black hair? No. A little black, but brown hair color. 이렇게 이런 머리.
언니가 생각했을 때 V앱과 인스타의 차이는? 글쎄요. 아직 제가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 아직 모르겠어요. 저 한국 사람이에요. What's your favorite color? Me? Black. 겨울엔 블랙이죠. Hello from Indonesia. Hi. 내일 언니 너무 기대돼요. 내일 캐롤이 나오죠? 여러분 노래 진짜 좋아요. 저 노래 처음 듣고 헉! 노래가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아마 우리 여러분도 좋아하지 않을까 싶은데. 우와, 우와. 왜 우아야? Hello from Singapore. Hi. Hello. <clears throat> 무슨 젤리 먹냐면 하리보. 이거 좀 신 거 먹고 있어요. 새 앨범 계획? 토요테 앨범이 나와요. 12월 달에. 그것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노래 되게 좋아요. 그거 안 잠가도 돼요. 괜찮은데? <laughs> 앞에서 나 아예 차단했어. <laughs> 앞에서 어떻게 차단했냐면 이렇게 그냥 나 아예 차단해버렸어. 나 왜 차단, <laughs> 저 왜 차단하세요?
앞에 보일까 봐.
앞에 안 보여요. 앞에 안 보여줄라 했거든요? 나 진짜. <laughs> 나 정말. 말레이시아, Hi. 언니 어디 가요? 저 퇴근하는 중이에요. 언니 어디 가요? 저 퇴근하는 중이에요. 코요태 신곡 느낌 어떤가요? 어떡해. 좀 스포 좀 해드려? 코요태 신곡 어떻게 좀 스포 좀 해드려? 근데 할 수 없어요. 아, 얼굴 좀 뜨겁네.
눈물무한이 뭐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이거 봐야지 또. 질문을 또 보내주셔가지고 몇 개 좀 골라볼게요. 이게 또. 아, 언니 please say in Indonesia. Hello Indonesia. I love you. Hello Indonesia. I love you. 다음 주 시험인데 요즘 유튜브로 언니 클립만 봐요. 중독성 미쳤음. 아니, 다음 주 시험인데, 그러니까 꿈이 공부를 해야 하는 <laughs> 직업이신가요? 그러면 내 클립 보면 안 되는데. 근데 내 클립 보는 거를 내가 또 반대를 또 할 수가 없는 게 내 클립을 또 본다고 하니까 또 기분이 괜히 좋아가지고 보지 말라고도 나 못하겠네. 퇴근했어요? 네, 저 지금 퇴근하고 집 가는 길이에요. 근데 집 가는 길이 꽤 멀 것 같아서 인스타 라이브를 켰습니다. 언니, 왜? 오늘 제 꿈에 언니 나와서 언니랑 카톡하는 꿈 꿨어요. 헉! 카톡하는, 무슨 얘기했어요, 우리 카톡으로? 시험 보고 내 클립 보면 되겠다. 할 일을 다 해놓고 내가 좋아하는 거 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우리 딸들 미주처럼 예쁘게 컸으면 좋겠어요. 예쁘게 클 거예요. <clears throat> 언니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노래야! 노래야! <laughs> 아, 노래 또 불러달라고 하셔가지고. 노래야! 미주 大好き,私も大好き,ありがとう. <clears throat> 미주 잘생겼어요. 헉, 고마워요. 또 잘생겼다고 하니까. 지금 어디 지나가고 있나요? 저 여기 지금 사실 올림픽대로인가? 언니 티저 영상 너무 예뻐요. 감사해요. <laughs> 다들 웃으시네. 캐나다에서 잘 보고 있어요. 아, 캐나다 hello. 저 얼마 전에 또 도깨비 또 다시 또 봐가지고 캐나다 가고 싶었거든요. 캐나다는 어떤가요? 매니저님 화들짝. 저 요즘 매니저님이랑 친해지길 바래 찍고 있는 중이에요. <laughs> 어떻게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면 친해질 수 있어요? <laughs> 친해지길 바래 찍고 있는데 제가 친해지면 바로 또 얘기해드릴게요. 왜냐면은 지금 매니저님이 저랑 어색한지 이렇게 앞에 이렇게 다 막아놔가지고 대화 차단했어요. 저랑 아예 대화를 차단시켜셔가지고 대화를 지금 못해요. <clears throat> 오늘 스케줄은 런웨이 촬영했어요. 아, 웃겨. From Malaysia. Hi, Malaysia. 언니 저 라방 처음 들어와봐요. 언니 진짜 공주 같다. 저도 라방 처음 켜봐요. <laughs> 차단당했어요. 민초단 대 반민초단. 저는 민초단이에요. 저는 민초를 좋아해요. 근데 민트 말고 민초를 좋아해. Pretty. Thank you. You too. 예쁘다. 라방 자주 켜주세요. 나 자주 놀러 올게요. 나 팔로우 했대요. <gasps> Thank you. Follow thank you. 누나만의 민트가 될게요. <laughs> 후드티 어디 거예요? 이거 쇼핑몰 거예요. Love you. Mijoo, why? 누나 진짜 이상형이에요. <gasps> 진짜 보는 눈 있네. 안테나 어때요? 안테나요? Heaven? <laughs> We want look your dance in stage. Me too. 나도 하고 싶다. 여러분은 보고 싶죠? 6&3 언제 하나요? <gasps> 더 이상 말 안 해야지. When your debut solo? 그니깐요. I don't know. You call my company. 그리고 question. When Mijoo 데뷔 솔로? Please. Thank you. I love you. I love you too. 미주다. 맞아요, 저예요.
기타 배우기 시작했나요? 기타? 기타 아직이요. <laughs> 질문 봐볼까? 오늘의 TMI? 오늘의 TMI는 아니 저 오늘 오늘의 TMI? 아침에 청소 안 했어요. 언니 모닥불 말고 저 안아주세요. <laughs> 그니까 누구든 껴안았으면 좋겠네. 말할 기타. 신기하다. 이렇게 하니까 신기하다. 맨날 이렇게 하다. 그리고 이제 10시. 언니 오늘 뭐해? 나 이제 집 가서 쉴 거예요. Hi. 질문을 또 봐볼까? 이거 언니 아까 인스타 라방 실수로 킨 거예요? 라고 있는데 <laughs> 사실은 제가 인스타 라이브를 킬 줄을 몰라가지고 저희 매니저님들이랑 <laughs> 같이 키는 방법을 시도하다가 갑자기 나도 모르게 틀어져가지고 매니저님들이 급하게 꺼줬어요. <laughs> 저도 그게 키는 버튼인지 몰랐거든요. 근데 그게 키는 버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매니저님들이 안 돼요! 지금 키시면 안 돼요! 이러면서 꺼졌어요. <laughs> 안 돼요! 지금 키시면 안 돼요! 이러면서 막 꺼졌어요. 저장 안 하기! 저장 안 하기! 이러면서 이렇게 꺼졌어요. 급하게 껐어요. 그래도 그거 다 보셨구나. 그랬겠다. 급했어요, 아까. 엄청. 잘못 눌렀어요. 키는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키는 버튼이더라고요. 잘못 누른 거죠.
우와, 아니. <clears throat> 또 이렇게. 아니, 이거 막 필터 있던데? 아, 이 수정이 막 뭐 하던데? 아, 모르겠다. 포기. 저 키 작아요. <clears throat> 어? 언제? 언제요? 어디요? 어디를 오셨어요? 저 인싸 아니에요, 여러분. 저 진짜 아싸예요. 저 진짜 아싸예요. 저는 코트랑 패딩 중에 전 패딩이에요. 저는 패션을 선택 못해요. 저는 추위를 되게 많이 타기 때문에 저는 코트 말고 패딩을 선택하겠습니다. 저 키 165예요. 식스센스 3를 다 많이 물어보시네. 저 근데 의외로 되게 많이 내향형이라 제 이상형은 말이에요. 나 좋아하는 사람. 복돌이 대 후드티. 저는 후드티요. 안녕. 어? 준호 오빠가 있대요.
질문, 여러분 질문 보내주세요. 머리 자르시게요? 가끔 그렇게 변화하는 것도. I love you. MBTI가 뭔가요? 저는 ISFP예요. 안녕하세요. 나 사랑해. 네. <laughs> 다 잘생기셨죠? 아, 뭔가 핸드폰을 오랜만에 이렇게 계속 보니까 멀미가 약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당신은 차했습니까? 네. 초콜릿 젤리. 저는 초콜릿을 더 좋아해요. 유주야 예뻐. 컬투쇼. 어? 유지애다. 근데 저는 이제 뭐 끌려고요. 여러분 또 만나요. <laughs> 갑자기 꺼. 갑자기 끄는데 저 갑자기 좀 끌게요. 벙벙벙 이러는데 물 먹는 하마 조용히 할래? 물 먹는 하마가 말이 많네. <laughs> 멀미가 좀 나는 것 같아서 이따가 집에 있을 때나 그때 다시 키든가 그때 그렇게 할게요. 안녕.